지금도 그렇다. 내가 무엇은 내 맘이지. 내 돈 내가 쓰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야. 내가 누구를 만나든. 그러니까 주위에서 저를 전혀 주위에 주위 사람이나 주위 환경을 살펴보지 않으신 분이에요.
음.
음.
저희랑은 정서가 조금 안 맞지 않나?
우리나라 정서하고는 차원적으로 틀리죠. 음, 차원적으로 틀려요. 이 사람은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너네가 무슨 상관이야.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. 음. 당당해. 한편으로는 멋있잖아. 당당한 건 멋있는 것 같아. 그렇지만 주위를 또 너무 안 둘러보고 사시는 거는 그 아닌가 좀 생각은 들긴 하지만. 음.
오늘은 여자 연예인 사주를 하나 드릴 건데요.
네네.
조금, 조금 난해하신 분이라서.
음. 나 말 잘해야 되는 연예인이야? <laughs>
한예슬 씨를 준비했는데요.
네.
어, 생년월일 알려드릴게요.
아, 네.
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십팔 일.
네. 네.
본명도 알려드릴까요?
이분 어, 요즘 말 많잖아요. 이슈도 많고.
네, 그렇죠.
근데 참 사 차원이 아니라 오 차원이라고 보여진다고 봐야 되나? 어, 쿨하게 인정하셨잖아.
음,
어, 대단하죠. 한편으로 멋져. 쿨하게 인정할 수 있다는 게. 근데 이분은 이렇게 보기에 내 위에 사람이 없다. 음. 자기, 자기 위에 사람이 없어. 자기가 최고야. 음. 어릴 때도 그렇게 사, 생활을 했고 지금도 그렇다.
또 보면은 남자친구가 있으시잖아요. 결혼은 할까요?
얘 결혼까지 갈 사이는 아니다. 음. 한예슬 씨가 지금 결혼할 생각도 없지, 없고 결혼까지 가실 분은 아니다. 음. 한예슬 씨가 결혼은 이 사람으로 하지 않을 거예요.
근데 왠지 이러다가 한예슬의 남자 하면서 이 사람이 더 뜨지 않으
음, 음, 음. 음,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이 사람은 결혼할 상대라기보다는 지금 그냥 우리가 알고 그냥 남자친구. 음, 그 남자친구고 좋으니까 무한하게 투자를 해주는. 음.
근데 결혼까지 생각을 하니까 남자 입장에선 자기 직업까지 오픈 당하고 하는 거 아닐까요?
그렇지 않아요. 음, 음.
아니에요?
사실은 오픈 당하고 싶지 않았지. 오픈 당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게 이슈화가 너무 커졌잖아요.
음.
음, 그 누구 어느 분으로 인해서 이슈화가 너무 커, 커지다 보니까 자기의 뜻과는 상관없이 오픈이 된 거지. 이거는 사실 오픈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. 한예슬 씨도 이거를 오픈할 생각이 없었고. 음.
음.
결혼할 생각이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, 이분이랑. 음, 음.
음.
고픈 사람이야. 더 놀고 싶고 더 자유를 만끽하고 싶으신 분이기 때문에 결혼할 생각은 없다.
음.
음, 음.
다른 사건도 터질까요?
관련돼서?
관련돼서 터지는 거는 음, 더 이상 조심을 할 거예요. 좀 이제 입막음도 좀 할 거고. 음. 사실은 처음엔 부정했잖아. 부정하고 아니라고 하다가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합의점도 찾으실 거고 하기 때문에 조금 무마를 시키고 입막음을 하면서 이제 조금 더 이상은 터지지 않을 것이다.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조금 조심하시겠지. 정서 자체가 다르니까 조금은 조심하면서 음, 이분은 그렇, 또 일이 들어오면 이 상태에서도 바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야.
자기가 좀 강한 사람인 것 같아요.
자기애도 강하고 자기가 이쁘다는 걸 알아.
자존, 음.
그게 얼마나 큰 무기인지도 알고 얼마나 그건지도 아는, 아시는 분이야. 음, 팔월 양력으로 팔월 구십. 올해가 가기 전에 또 작품을 한다 소리가 나오시겠네.
네?
<laughs> 어, 그 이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금방 잊어버리잖아요. 음, 무마가 돼. 작품, 작품을 하면서 또 거기에 동요되면은 그 작품에 있는 그 모습만 보는 거지 이게 이랬다는 생각은 잊어버리니까 올해 가기 전에 작품에 들어간다 소리가 나와요. 음.